9 빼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루트 2 더하기 8은 17 빼기 12 루트 2예요.
네.
그러면 17 더하기 12 루트 2 더하기 17 빼기 12 루트 2를 하면 34잖아요.
오, 네. 네.
답이 결국에 그래서 34예요.
아, 그런 거였군요. 우와, 술술술 되게 잘 푸시네요, 쌤.
네.
와, 짱이에요. 어,
루트 5 빼기 루트 3에 곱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위에는 루트 5 빼기 루트 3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.
아, 아, 네네네네. 어, 네. 오,
그래서 이렇게 되고,
네.
그 다음에 얘를 그래서 밑에 거 먼저 보면 루트 5 곱하기 루트 2가 5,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3.
네. 네.
그렇게 해서 하면 2분의 5 곱하기 5니까 5 빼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3 곱하기니까 2 루트 15 빼기 2 루트 15.
네. 네. 아, 네. 아.